대동 팔마력 직사식 경운기 엔진 구매문의 공일공 팔육칠오 일구일사. 판매 물품 대동 팔마력 직사식 경운기 엔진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용인. 판매자 조철희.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시동잘됨 수동 경운기. 직거래 필수. 판매가격 육십오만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팔육칠오 일구일사. 대동 팔마력 직사식 경운기 엔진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신바람 닷컴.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